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영상입니다. 최근 들어서 하락 이격이 좀 다소 심하게 나온 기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매출도 조단위도 나오고 영업이익도 조단위로 나오는 회사고요. 요거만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진 않은데 자산 총계 대비해서 부채 총계가 너무 심합니다. 순자산은 62조인데 52조가 부채예요. 이러면은 기업적으로 봤을 때 크게 좋은 게 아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한국가스공사의 주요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해외에 이제 시추, 그러니까 천연 에너지들을 이제 발굴해 나가는 것인데 거기에 들어서 비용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다시 회수율이 지금 당장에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업적인 재무 분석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그게 엄청 좋은 편은 아니다. 근데 단발적으로 봤을 때는 흑자가 찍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최근 주가의 상승에 도움이 되긴 했어요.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한국가스공사는 어떻게 이제 대응하는 게 좋느냐. 우선은 이게 반등하는 자리죠. 반등하는 자리를 알아봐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6월 3일 날에 결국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급등이 강하게 나와줬는데, 이 지금 이 3일 날의 기준봉마저도 거의 이제 다 달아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상승분에 대한 이 부분을 다 먹어놨다. 그래서 이 시세가 다시 막 시작될 거야 라는 기대감을 가지기보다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결국에는 한 번은 그래도 재점화를 붙일 상승에 대한 단기적인 재료가 있고 그 재료적인 가격을 우리가 싼 자리를 한번 찾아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대왕고래 단기적인 이슈는 결국에는 시추를 진행할 거냐 말 거냐예요. 지금 1차 하방이 이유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민주당에서 기존의 대왕고래 예산이 500억이었는데 실질 예산을 8억으로 90% 넘는 예산을 삭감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거 시추 진행되는 거냐, 시추가 진행되는 거냐 하는 의문의 하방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번에 계엄령에 따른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시나리오가 세워지면서 이거 실제로 그럼 대왕고래 이거 결국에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왕고래 뚫을 웨스트 카펠라가 이제 시추선이 12월 9일날, 그러니까 월요일날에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단발적인 상승세를 잃어볼 수 있다. 근데 뭐 이런 자리면은 말이 안 되는데 이런 하단 자리니까 제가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언급을 드리고 여기에 이제 좀 힘드신 분들은 여기서 10에서 한 20%라도 반등할 때 아래에서 사고 어느 정도 손실폭을 줄이면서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그 포인트는 뭐냐? 지금 오늘 수요일 날인데요. 목요일, 금요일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에 드릴십이 들어오죠. 거기 이제 월요일 날에 반응할 확률이 높은데 목요일, 금요일까지 얘가 어디까지 빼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미 여기서부터는 이 기준봉을 거의 먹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뭐 버티면서 올라간다 라고 보다는 이 기준봉을 먹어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하방하다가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가격대는 우선은 1차적인 방어선이 3만원 부근입니다. 4만원대 사신 분들한테는 매우 안 좋은 소식이에요. 4만원대 사신 분들이 3만원에 샀다. 3만원에까지 내려간다. 그 마이너스 30%거든요. 힘들죠. 근데 여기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주식은 대응이에요. 물렸어도 대응을 하면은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3만원까지 갔다가 10몇 프로 반등할 확률이 전 되게 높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한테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좀 더 디테일하게 상황을 설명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보조 지표들 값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좋은 기업을, 좋은 재료, 좋은 기업을 쌀 때 사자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비싸게 사면은 가격적 우위가 없어요. 가격 경쟁력이 항상 뭐 어떤 제품이든 있어야 되는데, 주식도 내가 가격적인 남들보다 싼 자리에서 사야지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먹을 수 있습니다. 싼 자리에서 사야지 많은 수익을 먹을 수 있어요. 이 중간 과정에서 안 털린다는 거죠. 근데 이 중간 과정에서 산다면은 이 횡보에 털릴 가능성이 높고 이 횡보에 하락했을 때 리스크도 커집니다. 이거 버틴다고 한들. 근데 하방 자리에서 사면은 하락한다고 해도 대응이 가능해요. 여기 지금 오늘 샀다고 해서 3만원 내려가면은 대응이 안 될까요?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복구가 되거나 한 번 더 샀으면은 본절은 금방 주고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 거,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고, 물론 윗구간도 사긴 삽니다. 일정이나 재료, 거래대금 타이틀을 보고 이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도와드리고 있고, 저도 도움받는 부분들이 있죠. 아무래도 이렇게 유튜브가 커나간다든지 이제 뭐 대외적으로 이제 자료나 정보를 같이 저와 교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같이 나눠드리는 거고, 같이 이제 간다면은 오히려 더 길게 갈 수 있고 저도 알려드리면서 저도 배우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간단하게 저한테 올 수 있는 방법은 아래 영상 아래 하단에 제가 링크를 좀 달아드릴 텐데 거기 들어오시면은 바로 저와 들어오셔서 이제 카카오톡 채팅방에 입장해 주시면은 바로 저와 대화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국가스공사에 대해서 왜 싼가에 대해서 왜 어느 정도가 이제 싼 자리고 대응해야 할 자리인지 알려드렸는데, 제가 요거 보조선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 위쪽 부분은 이제 과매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하게 매수가 진행돼서 비싼 자리다. 물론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서 더더더더더 올라갈 확률이 많은 아이들이기도 하죠. 근데 요런 좋은 기업들이 하방했을 때, 과매도됐을 때에도 기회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과매수가 됐을 때는 여기 아래 하단 자리 선에 걸리는 거고요. 그래서 반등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겁니다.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실질적으로 뭐 강의나 이렇게 할 수 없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 예시를 좀 뭔가 보여드리자면은 카페24, 결국에는 유튜브 협업, 구글, 이런 기업들은 실적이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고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지면 반등한다는 거. 싸지면은 몇 프로 걸렸을까요? 50% 걸렸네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뭐 대부분 들고 있는 2차 전지죠. 가치 투자자분들이 싸지니까, 하방 싸지니까 반등. 좋은 기업을 싼 자리에 산다. 간단합니다. 엔켐 전액 1위. 과하게 싸지니까 가능합니다. 또 과하게 싸서 샀는데 더 하락하면 어떡해요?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 샀는데 하락하면요, 여기서 사면 돼요. 물론 그런 기준점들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은 쌀 때 사면은 추가 하방을 해도 대응이 가능한 거고, 비쌀 때 사면은 추가 하락했을 때 대응이 안 돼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모르기 때문에 대응이 안 된다는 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좋은 기업을 고를 수 있으실 거고, 좋은 기업을 싼 자리에 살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같이 모아서 유튜브도 성장하고 저도 성장하고 다 같이 이런 정보의 교류장을 좀 만들고 싶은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한번 수익도 보시고 좋은 기업을 이제 잘 선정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말씀드린 좋은 기업은 알테오젠이에요. 알테오젠이 싼 자리에 왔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에 왔다 라고 최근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다시 해서 추가적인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단순 10% 20%가 아니라 한 2배, 3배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전 좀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세부적인 보고서도 한번 말씀해 드릴 거고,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영상이 널리 퍼뜨려질 수 있게, 그 다음에 요 하단에, 영상 하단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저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